수치상으로는 매해 이백 명 남짓 뽑는다고 해서 어떻게 이백 명 안에 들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육십 회 변리사 시험에 합격한 나지예라고 합니다. 지식재산이라는 무형의 가치를 등록하고 보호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발명자가 가져오는 아이디어를 문서화해서 특허청에 전달을 하고 심사에서 나오는 거절 이유 이런 것들을 이제 대응을 해드리고 안전하게 권리를 등록할 수 있는 데까지 책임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X입니다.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특허사무소나 특허법인에서 근무를 하시고 이제 연차가 좀 쌓이신 분들은 개업을 해서 본인만의 사무소를 운영하는 분들도 계세요. 이제 기업체에서 사내 변리사로 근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특허청에서 기술가치평가 등의 업무를 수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최신 기술과 발명을 다루는 직업인 만큼 과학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중요한데요. 이공계 학생분들이 많이 진입하시고 특허사무소나 특허법인에서도 이공계열 학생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전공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꼭 이공계열이 아니시더라도 상표나 디자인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전공은 중요하지만 전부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의료공학자가 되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휴기바에 진학했습니다. 이 학년까지 다니다 보니까 저보다 뛰어난 친구들도 너무 많고 제가 공학적인 지식보다는 글을 쓰고 글을 읽고 하는 게 더 잘 맞다는 판단이 들어서 변리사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네, 세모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고학력자 분들이 많이 진입을 하시고 시험 과목도 법 과목과 공학 과목도 섞여 있고 수치상으로는 매해 이백 명 남짓 뽑는다고 해서 어떻게 이백 명 안에 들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 진입자 대비 합격률이 이십 퍼센트 정도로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하시면 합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연봉 인상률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고소득 직종으로 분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돈이라는 것도 사람마다 많고 적음이 다르기도 하고 노동 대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걸 세모라고 하겠습니다. 이것도 세모입니다. 노동 강도는 센 편이라서 워라밸이 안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재택근무도 가능하고 프로젝트성이 아니라 혼자 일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독립성이 보장된다는 측면에서 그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워라밸이 좋다고 평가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기술도 많이 등장하고 있고 꼭 특허나 기술뿐만 아니라 브랜드들도 많이 생기고 있는 추세이고 저작권이나 뭐 표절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활동할 수 있는 무대가 많이 넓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은 X입니다. 이공계열 학생분들이 진입을 많이 하시는데 법 과목 같은 경우는 처음 배워보시는 것이고 글을 읽다 보면 자기 마음대로 해석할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강의나 강사의 도움을 받아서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수험 기간이 단축되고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차 시험은 객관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인터넷 강의로 수강을 하였고요. 그런데 이 차 시험은 논술형 시험이기 때문에 직접 답안 작성을 하고 첨삭을 받아봐야 하기 때문에 학원에 직접 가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드물게 일 년 만에 합격하시는 분들도 있고 시험 한 번 만에 붙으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가장 많이 붙으시는 해가 저처럼 두 번째 시험에 붙는 것이기 때문에 삼 년에서 삼 년 반 정도면 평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하루 종일 공부만 했어요. 정말 오래 앉아 있어서 허리가 아프거나 할 때는 헬스장 가서 삼십 분 정도 스트레칭하고 운동을 조금 했었고 시험 막판에는 너무 불안해져서 인터넷 강의 녹화본 이어폰으로 꽂아서 듣고 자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공부하다 보면은 과부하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해서 늦잠을 자든 영화를 보든 개인 시간을 가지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를 만나거나 이제 가족들과 맛있는 걸 먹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했던 것 같아요. 이 차보다 오히려 일 차 시험을 패스하는 게 어려웠습니다. 제가 기계공학과 학생이지만 물리, 화학이 정말 어려웠거든요. 그리고 변리사 시험 특성상 한 시간 안에 사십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 압박도 되게 많았어요. 힘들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것도 의견이 분분하지만 저는 분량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똑같은 답안을 쓰더라도 성의 측면에서 분량이 많은 학생이 성실함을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분량은 중요한 평가 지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글씨도 중요합니다. 변리사 이 차 시험 같은 경우는 로스쿨 교수님들이 직접 채점을 하시기 때문에 교수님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글자가 예쁘면 더 알아보기 쉽고 글자가 이상하면 알아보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멀티가 잘 되시는 분들이라면 연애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심리적 안정감을 얻고 공부에 좋은 에너지를 투입하신 분들도 많이 봐서 충분히 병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O입니다. 합격하신 선배들이 말씀해 주시기로는 시험날 마치고 그 교문 밖을 나오면서 아, 뿌듯하다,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면 무조건 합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미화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아, 너무 잘했다, 뿌듯하다, <laughs> 후련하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취업 걱정이 없기 때문에 편안하고 자유롭게 다닐 수 있어서 되게 만족스럽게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단점은 학점 관리가 예전만큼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변리사 취업 시 학점을 보지 않습니다. 엄청난 메리트가 있어요. 저희 학교에서는 열여덟 명의 합격생을 배출했습니다. 특히 저희 휴기바에서는 저를 포함해서 세 명이 붙어서 가장 많은 합격자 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고시반을 통해서 좋은 언니들도 많이 만나고 정보 교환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도 강의나 교재 같은 것들을 지원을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일 차 합격서가 필요해요. 그래서 일 차 합격하신 분들 위주로 우선 선발이 되고, 일 차에 합격하지 못했더라도 점수가 높으신 분들은 자리가 남을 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새로운 걸 배우는 걸 좋아하고 탐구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글을 읽고 이해하고 글을 쓰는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문해력이나 작문 능력이 조금 좋으신 분들이 잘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공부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공부를 하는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자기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가지고 공부하고 시험을 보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